현재 알트코인 폭락 후 회복하는 중입니다. 알트 폭등장은 언제 올까요? 바이낸스 차트에서 비트코인의 큰 흐름입니다. 전고점을 넘은 후 바로 하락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4년 주기의 반감기가 3일 정도 지났습니다. 언제 하락 조정이 끝나고 급상승인 불장을 맞이할까요? 아마도 하락의 폭이나 기간을 봤을 때 곧 다가올 것으로 보입니다. 업비트 차트입니다. 크게는 1억을 기준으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. 가격이 회복하고 있는데 이번에 돌파한다면 상승 추세 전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알트들은 이번에 20에서 40%까지 하락했지만 서서히 회복하고 있습니다. 모두 기다리던 알트 불장은 오지 않고 반대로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. 알트의 대표적인 이더리움도 하락이 있었습니다. 자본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전환이나 유입이 되어야 하며 이더리움이 그것을 주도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알트코인 불장에서 중요한 것은 중국 자본입니다. 이번 홍콩 이더리움 ETF가 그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한국과 중국은 알트코인 매매에 적극적인 나라입니다. 곧 대륙에 큰 자본이 유입되면서 알트 불장도 시작될 것입니다. 이번 알트코인 폭락은 곧 알트코인 폭등으로 향하는 세력들의 계획과 과정입니다. 흔들리지 않는 기다림도 투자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